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일주일이 훌쩍 지나갔네요. 그렇죠? 예, 벌써 다섯 번째예요. 오 주째. <laughs> 그래서 그런가 요즘에는 조금씩 여러분들을 대하고 이 카메라를 대하는 그 마음이 조금씩 좀 익숙해져 간다? 익숙, 익어간다? 익숙해져 간다? 예, 그런 느낌이 조금씩 이제 들긴 하는데, 그렇다고 아직 뭐, 예, 이렇게 뭐, 음, 자연스럽고 이런 거의 정도의 어떤 여유로움은 아직은 없는 것 같고요. 또 항상 이 수다라는 게 또 그렇잖아요. 뭐 어떤 것을 이렇게 정해놓고 이렇게 어떤 대화를 나누면 더 좋겠지만, 이 수다 자체라는 것은 그냥 막 말을 많이 하고 쓸데없는 말도 많이 하고 하는 게 저는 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떤 주제를 정해놓고 이렇게 하는 거는 더 못할 것 같아서 자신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면 그냥 여러분들이 좋은 친구고 벗이고, 예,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허심탄회한, 예, 그런 그냥, 어, 대화를 저 카메라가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 하고 이렇게 좀 제가 대화를 나누고자 하는 것이지, 뭐 어떤 것을 이렇게 뭐 크게 그렇다고 제가 뭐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이 많아서 뭐, 어, 내 인생 경험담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예, 저번 한 주 어떻게 지내셨는가 이렇게 서로 궁금해하면서, 예, 또 어느 순간에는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다 떨고, 음, 하는 날이 본격적으로 오겠죠. 지금 뭐 코로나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예, 이렇게 진정돼 가고 있다니까 좀 다행스럽기도 하지만, 아직도 뭐 거리두기가 있고 아직도 영업하시는 분들이 참 고생도 많으시고 하는데, 이 세상에 문명이 가져다주는 어떤 그런, 음, 하나의 그 또 폐해된 그런 또, 음, 또 모순점이 또 이런 게 아닌가 생각하고, 또 이런 것도 저희들이 또 극복하지 않으면 또 어떡하겠어요. 음, 그래서 서로 힘들고 그렇지만 우리가 잘 견뎌내면 또 좋지 않을까, 좋은 세상이 있지 않을까, 나름대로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근데 저는 항상 그 저번에도 얘기 드렸듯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을 참, 음, 어떻게 보면 뭐, 어, 좀 포기한다, 뭐 give up, 예, 포기한다, 단념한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잘 지나가겠지 하는 내 나름대로 위안을 해보려고 그러고, 또한 내 나름대로는 또 용기를 한번 스스로에게 줘보고 싶고, 어, 하면서 또 이렇게 또 위로도 해주는 그런 뜻으로 저는 이렇게, 예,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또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남의 일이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하냐고 이렇게 하시면 제가, 예, 또 제, 죄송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은, 예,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에게 또 힘도 줄 수 있고 저에게 용기를 주고 또 위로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이 모두 포함되어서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참, 저는 저 지난주에는 또 이렇게, 음, 저희 직장 동료들하고도 또 이렇게, 음, 재밌게 또 수다도 떨고, 예, 그렇게 또 지나왔습니다. 근데 정말 누구 말 맞다나, 어, 저는 술은 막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가끔 한 잔씩 이렇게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나마도, 예, 이렇게 또 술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또 기회도 없고, 그래서 참 어떨 땐 좀 심심하다는, 예, 그런 느낌도 들지만 또, 음, 또 집에 또 일찍 들어가는, <laughs> 그래서 요즘에 조금 좀 집에서 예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거지로 만들어진 코로나의 덕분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코로나가 조금 이제 진정돼 가고 있으니까 빨리 좀 진정되고 또 백신이 나와서 우리 사회가 좀 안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다들 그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참 경제적으로든, 음, 정신적으로든 마음적으로 많이 힘드신 거 알겠습니다. 근데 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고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무슨 날인지 아세요? 응? <laughs> 응, 저는 오늘 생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내가, 음, 진수성찬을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준비해서 줘서 너무 감사하게 미역국도 먹고 맛있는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생일상 잘 받으시죠? 다 나만 받는 게 아니죠? 예, 또 새삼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또 쑥스럽기도 하네요. <laughs> 아, 그래서 또 어, 이번 주 일주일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건강한 또 웃음으로, 건강한 생각으로 또 이렇게 생활했고, 다음 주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서로 안부를 이렇게 행복한, 음, 안부도 여쭙고 이렇게 또 행복한 수다도 떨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내가 행복했으면 그 이상 뭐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예, 그런 목적으로 수다를 떠는 것이지, 무슨 정치를 알아서 정치 얘기하고, 뭐 학식이 많아서 무슨 뭐 사 차 산업혁명은 어떻다, 뭐는 어떻다, 뭐 세상의 정치는 어떻다, 뭐 이런 얘기는 전 몰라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냥, 음, 천지스러운 아이 모양 그때 그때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은 겁니다.
아, 오늘도 여전히 저 혼자 게스트가 <laughs> 요새 시대가 시대니만큼 음, 모시질 못해서 어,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면서 어, 오늘도 제가 또 음, 노래로 음, 한 땜을 또 하고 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저보고 또 시크릿 할까요? <laughs> 이러다 너무 잠먹을 입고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예, 그래서 어, 일단 제가 노래를 할까 또 한번 고민해 볼게요. 어, 연주를 한번 해볼까. 근데 여러분들도 꼭 악기든 뭐든 하나씩 또 취미를 갖고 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미 하고 계시다고요? 어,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세요. 기타? 아니면 뭐, 뭐, 악기? 다른 거, 건반? 아무거나 어때요? 예, 하나씩 뭐 하시고 또 노래가 취미 있으시면 노래도 하고 또 춤이 춤이 예, 좋으신 분은 또 그런 거여서 여러분 하나씩 또 이렇게 또 취미를 가지시면 또 더더욱 또 행복하고 에너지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또 이렇게 또 한 주를 여러분하고 또 마무리 짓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예, 이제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다려 주실 거죠? 꼭 기다릴 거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요. 또 행복 꽉 채워서 여러분도 수다도 듣고 저도 또 수다를 떨 수 있는 다음 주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웠던 추억을 회상하며 그대 잠든 얼굴 바라보다가 그대 이마에 입맞춤 하고 나지막히 속삭였네. 안녕. 문을 문을 열다가 아쉬움에 남아 다시 한번 그대를 바라보다가 멀리서 들려오는 새벽조 소리에 나지막히 다시 한번 안녕. 헤어지기 정말 싫어. 사랑이란 오직 그대. 하지만 떠나야 하는 나를 붙잡지 붙잡지 말아요. 사랑해요. 문 밖, 문 밖으로 나서는 싸늘한 새벽 아침 겉은 이슬 올기도 휘바람 부니 이슬인지 눈물인지 내 눈가에 적시며 나지막히 다시 한번 안녕. 나지막히 다시 한번 안녕. 안녕.